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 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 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마음과 뜻을 모아 정성을 모아 하나님만을 예배해요. 보혈의 피로 날 씻어주시고 영원한 생명 말씀 내게 주시죠. 이 시간 내 마음 활짝 열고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마음과 뜻을 모아 정성을 모아 하나님만을 예배해요. 보혈의 피로 날 씻어주시고 영원한 생명 말씀 내게 주시죠. 이 시간 내 마음 활짝 열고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온 세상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날 잊지 않고 교회에서 온라인으로 모이게 하셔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모여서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게 하시고 이 영광, 영광과 찬양 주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님, 지난 일주일을 살아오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못한 행동도 하였고 부끄러운 행동도 하였고 자기 자신을 속이는 일도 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우리들이 지었, 지었던 이 모든 죄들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드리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에 의해 감염으로 우리는 위험한 상황에 처하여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하신 주님 말씀처럼 우리 꿈땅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바이러스에 감염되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털끝 하나 다치지 않도록 지켜보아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새 학년이 된 것도 엊그제 같은데 벌써 개학도 하고 이 학기를 맞이하였습니다. 학교를 온전히 다니지는 못하지만 학교 생활 잘하고 친구들과 잘 지내고 안 믿는 친구들을 불쌍히 여기며 주님을 전하는 귀하고 현명하고 슬기로운 우리 꿈땅 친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친구들이 있으면 주님의 치료의 손으로 낫게 하여 주시고 힘든 고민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모두 잘 풀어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단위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우리 강석주 목사님을 지켜주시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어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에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꿈땅 친구들 모두에게 성령님의 은혜가 한이 없이 넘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복된 주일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잠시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축복된 주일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신 우리 꿈땅 친구들과 가족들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 듣고자 하오니 하나님께서 온전히 영광 받아주셨고 저희들에게 한없는 기쁨 되는 시간 되게 허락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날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가워요. 어, 주변 친구들과 함께 인사 나누죠. 뭐로 인사하죠? 샬롬, 샬롬. 어, 지난주에는 우리가 어떤 말씀으로 얘기 나누었죠? 어, 십계명 중 첫 번째 되는 계명, 제일 계명 신명기 오 장 칠 절 말씀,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에 이어서 어, 이 계명에 대해서 말씀 나누었어요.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라는 말씀을 아주 잘 이해해서 첫 번째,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고, 두 번째, 예수님을 올바르게 따르며, 마지막 세 번째, 그 하나님 예수님을 잘 따르는 힘으로 내 이웃과 내 친구들을 사랑하라는 어, 그런 말씀을 나누었어요. 즉 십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곧 사랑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일 계명은 참된 예배의 대상을 가르치죠. 어, 내 앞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유일하신 하나님, 그분만이 우리의 영원한 사랑의 대상자이고 대상이고 경배의 대상이십니다. 제이 계명은 그 유일하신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므로 그분을 어떻게 잘 경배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가르칩니다. 우상이나 형상을 만들거나 절하거나 섬기지 말라. 오늘은 어, 말씀드린 것 같이 제십 계명 중에 삼 계명, 어, 어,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입니다. 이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데 그 이름의 명예를 더럽히지 말라는 거죠.
우리 믿는 친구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많이 쓰죠. 성경을 읽을 때도 우리는 그분의 이름을 자주 듣기도 합니다. 교회나 집에서 기도할 때도 그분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죠. 찬양을 부를 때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얘기할 때도 하나님의 이름을 많이 얘기하게 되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생활에 가장 중요한 분이시기에 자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밖에 없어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가며 우리의 필요를 간구할 수 있는 것은 은혜의 표시이고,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성경에서 하나님은 여러 가지 이름으로 표현됩니다. 그 이름 속에는 하나님의 성품과 특성이 드러나죠. 어, 전능하신 하나님, 엘로힘, 엘 사다이라고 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표현이 있고요. 또한 치료자 하나님인 여호와 라파, 어, 준비하시는 또 하나님인 여호와 이레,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 나의 사랑이신 하나님, 스스로 있는 자, 야훼 등등 많은 하나님의 이름이 나옵니다. 신약에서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불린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죠. 바로 아버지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이 얼마나 멋진 이름입니까? 얼마나 멋진 특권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니 말입니다. 세상에 어떤 종교에서 하나님을, 내가 믿는 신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나요? 이런 놀라운 은혜와 선물과 특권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하지 말라는 게 오늘 본문 제삼 계명의 경고입니다. 지킬 의도가 없는 헛된 약속이나 어떤 서원을 하지 말아야 해요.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 말씀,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또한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위급할 때, 우리가 위급할 때 하나님께 덜컥 약속하고 맹세하기를, 하나님 이번만 살려주시면 제 나머지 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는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달라지죠. 이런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망령되이 일컫는 행위라 할 수 있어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언행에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남발하거나 헛되거나 어, 잘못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어, 영어권에 있는 나라에서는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욕할 때 사용한다는 참 이상한 그런 경우가 있죠. 오랜 기독교 문화권인 영어권에서 그런 모습이 나타나요. God damn you. 영어, 우리 영화를 보다 보면 이런 말도 나오죠. God damn you. 지옥에나 빠져라. 제기랄. 아, 빌어먹을. Oh my God. Jesus Christ. 참, 어휴, 열받아. 등등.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는 데 사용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오랜 세월 속에 신앙은 문화가 되고 하나님을 경외함은 식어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업신여김을 받으니까 그 영광스러운 이름이 욕으로 변하고 감탄사처럼 변하고 만 것이라 할 수 있어요. 이렇듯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남용하거나 악용하는 것들을 십 계명 제삼 계명에서 엄중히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거짓되게 사용한 경우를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야곱의 이야기예요. 야곱의 아버지 누구죠? 이삭이죠. 이삭이 장자인 야곱의 형 에서에게 사냥한 사슴을 요리해오면 장자의 축복을 약속하자 에서는 바로 사냥하러 나갔죠. 그 사이 둘째인 오늘 이 야곱이 눈이 먼 아버지 이삭 앞에 어머니가 요리해준 염소를 먼저 잡아왔죠. 아버지 이삭이 깜짝 놀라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사냥해서 올 수 있냐고 물어보죠. 그때 야곱이 한 말은 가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 절 말씀, 이 말씀에 보면 이삭이 그의 아이들에게 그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참으로 가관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며 거짓말로 아버지 이삭을 속인 거죠. 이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한 것입니까? 결국 사기꾼, 이 야곱이라는 의미가 속이는 자의 뜻이라는 게 있어요. 이 야곱은 후에 오랜 세월을 외삼촌 라반이라는 사람에게 속아서 살게 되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고 사기꾼이 사기꾼에게 당한 거죠. 또한 자식들에게도 속으며 살게 되는 등 속이는 대로 그대로 받게 되는 불행을 겪기도 합니다.
물론 이 야곱은 후일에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스라엘, 하나님이 다스린다의 뜻, 하나님과 싸워 이겼다라는 칭하는 축복을 받아 자손 대대로 복을 받는 영광을 누리게 되지만서도요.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목사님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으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어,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세상 속에서 전혀 믿는 사람처럼 살지 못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하는 겁니다. 크리스찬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 꿈땅 친구들은 빛과 소금으로 세상 속에서 살아야 해요. 거룩하고 구별되어 살아야 합니다. 뭔가 다르게 살아야 돼요. 용서하며 사랑하며 도와주며 섬기며 베풀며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부르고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살아가야 해요. 주기도문에 이 내용이 너무나 잘 나와 있죠. 물론 이 주기도문은 십계명 말씀 이 열두 시리즈 마친 이후에 바로 주기도문으로 이어질 거예요. 목사님 말씀 본문이. 자, 주기도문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아무쪼록 우리 풍동교회 꿈땅 유초등부 친구들이요, 그리고 선생님들이요, 또한 그 가족들이요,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과 같이 십계명 제삼 계명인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라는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전심으로 높이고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사람의 입술로 전해진 말씀이지만 우리, 우리 꿈땅 친구들과 선생님들 그리고 온 가족분들이 십계명 말씀 제삼 계명에 의지하여 실천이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전심으로 높이며 거룩히 여김으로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나 비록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나 비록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Lord's Prayer. Matthew chapter six, verse nine to thirteen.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